반갑습니다. 워치비입니다. 오늘은 덴마크의 마이크로 브랜드 노드그린의 시계를 소개할까 합니다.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시기를 앞두고 협찬받은 제품으로 전에 리뷰를 했던 파이오니어 모델의 새로운 컬러 버전입니다. 새로운 컬러는 바로 파인 그린과 체스넛 브라운이죠. 개성있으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컬러로 만들어냈네요. 오늘은 두 개의 시계를 같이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우선 노드그린에 대해서 가볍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노드그린은 스칸디나비안 디자인을 대표하는 덴마크 시계 브랜드이며 제품 구매를 통한 사회기업 프로그램을 꾸준히 진행하여 세계적인 사회 문제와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특히 환경적인 측면에서는 에프에스씨 인증 친환경 패키지를 사용하고 탄소 중립 실천과 비건 스트랩 및 refurb 제품 판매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 시에 이뤄지는 giving back 프로그램은 환경, 교육, 식수의 지원을 통해서 사회적 기업으로서의 가치를 실현해 나가고 있다고 보죠. 또한 노드그린의 모든 시계 컬렉션은 덴마크의 세계적인 디자이너 야콥 바그너가 디자인한 것으로 유명하죠. 노드그린의 시계들은 야콥 바그너의 디자인 철학이 담긴 실용성과 기능성, 지속 가능성으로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파이오니어 모델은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드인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를 수상한 디자인으로서는 검증된 시계라고 볼 수가 있죠. 파이오니어는 현재 노드그린 홈페이지를 통해서 구입이 가능하며 파인 그린 bracelet 모델은 삼십육만 팔천 원, 체스넛 브라운 가죽밴드 모델은 삼십삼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맞아서 제공받은 전용 할인 코드를 이용하시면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된다고 하네요. 십일월까지만 가능한 할인율이며 십이월부터는 십오 퍼센트 코드로 전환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컬러의 신제품이 과연 어떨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시계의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케이스의 재질은 삼일육 엘 스테인리스 스틸이며 lug to lug는 사십칠 밀리미터, 두께는 십일 점 구 밀리미터이죠. 밴드는 모델에 따라 다른데 스테인리스 스틸 bracelet 혹은 가죽 메쉬 밴드 등 다양합니다. 그리고 폭은 이십 밀리미터이죠. 글라스는 도명 사파이어 크리스탈이고 무브먼트는 일본산 쿼츠가 장착되어 있으며 방수는 오십 미터의 성능을 지니고 있네요. 특징으로는 여섯 시 데이트 캘린더와 좌우 대칭으로 서브 다이얼이 있는 biconvex 크로노그래프 구조입니다. 음, 그럼 자세히 살펴보죠. 두 시계 다 흔히 보기 힘든 컬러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블랙, 블루, 화이트 컬러를 더 선호하기 때문이죠. 그린 다이얼은 최근 트렌드로 많은 브랜드들이 새롭게 출시를 하고 있는데 파이오니어 그린 모델은 컬러감이 좀 다르네요. 포레스트 그린 계열에 sunray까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상당히 묵직한 컬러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반면에 브라운 컬러는 더 흔치 않은 게 이런 붉은 계열의 컬러들이 매치가 쉽지가 않죠. 클래식한 디자인에 더 잘 맞고 무게감이 있어서 스타일이 좀 한정적입니다. 브라운 다이얼은 저도 선입견이 있었는데 노드그린의 실물을 보고서 좀 의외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Metallic deep brown 컬러에 rose gold 케이스가 이렇게 잘 매치될 줄은 몰랐습니다. 확실히 두 시계 다 컬러 면에서는 unique함을 지니고 있다고 보죠. 다음으로 케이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Brushed 처리된 삼일육 엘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로 곡선형을 강조한 디자인이며 마감도 상당히 우수하네요. 그린 모델은 실버 컬러, 브라운 모델은 rose gold 컬러로 되어 있죠. 실제 구매 시에 그린 다이얼의 실버와 gunmetal로 선택이 가능하며 브라운 다이얼은 실버, gunmetal, rose gold로 선택이 가능하니까 케이스 컬러는 취향에 맞게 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글라스는 도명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장착되어 있어서 시계가 지닌 곡선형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다이얼의 디자인은 우수합니다. 챕터 ring에는 눈금 처리가 되어 있고 다이얼 표면은 심플하게 처리가 되어 있죠. 상단에 노드그린 로고, 코펜하겐 표기가 작게 들어가 있고 하단 여섯 시 방향에는 데이트 캘린더가 위치합니다. 바탕면을 블랙, 글씨를 화이트로 반전 처리하고 있죠. 좌우 서브 다이얼이 수평을 이루는 biconvex 디자인이며 부드럽게 움푹 들어간 형태로 입체감을 보여주네요. 좌측 서브 다이얼은 크로노그래프의 분을 표기하며 hands에 red 컬러 포인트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서브 다이얼은 시계의 초를 나타내는 small second이죠. 중앙에는 세 개의 hands가 위치하며 초 hands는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hands는 크로노그래프 작동 시에 초를 나타내며 영 점 조절도 잘 되어 있고 sweep seconds quartz라서 상당히 부드럽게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반면에 이 시계는 luminous 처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야광 기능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시계 측면을 살펴보죠. 측면의 두께는 약 십일 점 구 밀리미터로 평범한 수준의 두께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측면에는 용두와 두 개의 버튼형 chrono pusher가 존재하죠. 용두의 정면에는 노드그린 심벌이 위치하며 오픈은 screw down 방식입니다. 이번에 이 두 모델을 새롭게 출시하면서 개선된 부분이 용두인데 기존 파이오니어 모델이 push-pull 방식이었다면 신규 모델은 screw down 방식이죠. 오픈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 풀리고 이 단을 뽑은 상태에서는 시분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 단에서는 날짜 조정이 가능하죠. 용두를 다시 잠글 때에는 눌러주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밴드를 살펴보죠. 구매 시에 여러가지 타입으로 구입이 가능한데 오늘 소개하는 밴드는 삼연줄 스테인리스 스틸 bracelet과 브라운 가죽 밴드입니다. 어, bracelet부터 살펴보면은 전부 brushed 처리된 삼연줄이며 품질은 괜찮은 수준이죠. 시계가 wire lug 형태라서 end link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독특하게 양쪽에서 눌러주는 quick release 방식이죠. lug 쪽 폭은 이십 밀리미터이며 끝자락까지 십팔 밀리미터로 좁아지는 형태입니다. 버클은 push button 삼 단 folding clasp이죠.
가죽 스트랩은 dark brown 컬러이며 solid한 표면에 스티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뒷면 표면이 부드럽고 품질이 좋은 편이죠. quick release 방식이라서 탈착이 수월하고 버클은 케이스와 같은 rose gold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단 케이스와는 다른 유광이네요. 그럼 시계의 후면을 살펴보죠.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screw back 케이스이며 중앙에 심벌과 재질, 방수, serial number, movement, 원산지 표기 등이 되어 있습니다. 판매처 소개에는 방수가 오십 미터인데 case back에는 백 미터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기존 파이오니어 모델의 case back에서 디자인이 변경되었습니다. 후면을 오픈해보면 일본 미요타사의 육 에스 이십일 쿼츠가 장착되어 있네요. 센터 chrono 초침이 사진동 sweep seconds로 작동되는 quartz movement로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부품입니다. 어, 다음으로 손목에 착용을 해보죠. 시계가 지닌 디자인과 컬러감이 unique하고 적당한 사이즈의 착용감도 우수합니다. steel bracelet이 장착된 그린 모델은 캐주얼하게 착용하기 좋아 보이고 브라운 모델은 dressy한 스타일에 더 잘 매치가 될 것 같네요. 두 제품 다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깁니다. 어, 블랙 모델보다는 시인성도 좋은 편이죠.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전 이 파이오니어가 단순히 디자인만 부각할 만한 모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unique한 디자인을 바탕으로 사양도 잘 갖추고 있죠. 케이스 재질, 사파이어 glass, sweep seconds quartz, two counter 크로노그래프 등은 장점으로 꼽을 만합니다. 이번에 새로운 두 가지 컬러도 상당히 잘 나온 것 같고 screw down 용도로 바뀌었기 때문에 평소에 눈여겨보던 분들에게는 참고할 만한 사항 같네요. 평상시에 삼십만 원대에 판매하는 제품을 이번 세일 시기를 통해서 이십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소개란의 할인 코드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오늘의 리뷰를 마무리하면서 다음에도 다양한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